자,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되는 넓이 공식에 관련된 개념 강의 좀 해볼게요. 자, 자, 여기 명칭을 이렇게 붙여드리겠습니다. 반드시 외워야 하는, 외워야 하는 넓이 공식에 관련된 얘기 좀 해볼게요. 반드시 외워야 하는 넓이 공식. 자, 선생님이 되도록이면 공식을 외우라는 소리는 안 하겠는데, 여러분 여기 봐보세요. 넓이는 계산이 너무 복잡합니다. 그래서 꼴이 보이는, 꼴이 보이는 넓이는 공식을 외우는 게 좋습니다. 자, 넓이 공식 첫 번째 여기 봐봐. 자, 이 차 함수가 이렇게 있어. 이 차 함수와 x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야. 이 차 함수와 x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 예? 이 넓이입니다. 선생님 분명히 얘기했어요. 이 차 함수라고 그랬습니다. y는 ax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 얘랑 x축으로 둘러싸인 이 도형의 넓이. 그러면 얘의 근이 여기가 알파 베타라 이 소리지. 여기가 알파 베타네. 얘로 둘러싸인 이 넓이는, 이 형태는 넓이 s가 어떻게 구할 수 있냐면 육분의 최고차항의 절대값 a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 이렇게 하면 넓이가 나온다 이 소리야. 물론 얘들아, 이거 넓이 구할 때 이 경우는 어떻게 되는 거야? 마이너스 integral x축 밑에 있으니까 알파부터 베타까지 이걸 에프엑스라고 하면 에프엑스의 디엑스고, 이건 x축 위에 있으니까 integral 알파부터 베타까지 에프엑스 디엑스인데 이걸 언제 계산하고 있냐고. 어? 이런 꼴이 나오면 넓이 공식, 자, 육분의 자, 최고차항의 절대값 붙이고 큰 근에서 작은 근을 뺀 거에 세제곱. 이거 반드시 외워야 돼. 첫 번째 유형입니다. 첫 번째 이거 반드시 외워야 돼요. 알겠어? 이 유형 반드시 외워야 됩니다. 안 외우면 선생님 화낼 거야. 앞으로 선생님은 이거 공식으로 풀 겁니다. 문제를. 알겠어요? 예? 그치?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유형 봐보겠습니다. 두 번째 유형이요. 자, 첫 번째 유형 봤고요. 두 번째 유형 봐보겠습니다. 두 번째는 어떤 유형이 있냐면, 자, 이 차 함수와 직선이야. 이 차 함수와 직선으로 이루어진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아래로 볼록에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고, 맞지? 위로 볼록에 이렇게 되는 이 면적이나 위로 볼록에 이렇게 되는 이 면적. 네? 자, 이 차 함수와 이 차 함수와 이 차 함수와 뭘로? 직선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는 어떻게 구하냐? 물론 얘 가장 기본적인 거는 선생님이 저번 시간에 얘기했죠. 위식에서 아래식을 빼야 되는 건데 그건 계산이 너무 힘드니까 이 차 함수와 직선으로 둘러싸인 이 도형의 넓이를 구하는 빠른 방법은 제일 먼저 자, 얘랑 얘랑의 교점의 근을 구하는 거야.
얘랑 얘랑의 근을 구하는 거죠. 교점에. 예? 이걸 이제 풀어서 근을 구하면 이게 알파하고 베타라고 할게. 이것도. 즉 근이 교점 x절표가 알파하고 베타라고 해. 그럼 이 부분의 넓이 공식은 똑같아요. 넓이 s는 육분의 이차 함수의 최고차항의 계수에 큰 근에서 작은 근을 뺀 거에 세제곱 이렇게 구해주면, 이걸 구해주면 이 넓이들의 넓이들을 빨리 구할 수 있게 된다 이 소리입니다. 두 번째 공식이에요. 두 번째 공식입니다. 반드시 외워야 하는 넓이 공식 중에 두 번째야. 오케이? 아, 형태를 보세요. 이차 함수와 직선이에요. 이차 함수와 직선. 자, 이것도 정리하고 꼭 외워놓으시고요. 세 번째 봐보겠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어떤 유형이 있냐? 봐봐. 이차 함수와 이차 함수야. 이걸로 이루어진, 자, 이차 함수 y는 ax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하고 y는 a-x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 다시가 있어. 얘랑 얘로 둘러싸인 이 차와 이 차로 둘러싸인 얘의 넓이. 그럼 얘는 어떻게 구하냐? 제일 먼저 뭘 해야 돼? ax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하고 a-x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를 같게 놓고 근을 구하는 거야. 또 여기에 근이 알파, 베타가 된다 이 소리지. 그럼 넓이 s는 공식이 어떻게 되냐? 육분의 이건 관계없습니다. 최고차항에서 최고차항을 뺀 거 a-a-의 절대값에서 큰 근에서 작은 근을 뺀 거에 몇 제곱? 세제곱. 이렇게 하면 이 부분의 넓이를 빨리 구할 수 있게 된다 이 소리지. 알겠어? 어? 일명 이거를 선생님 말로는 악마의 눈깔이라고 그래. 악마의 눈깔. 알겠습니까? 악마의 눈깔. 자, 세 번째 이 넓이 공식도 반드시 외우셔야 됩니다. 아셨어요? 알겠지? 정리하시고 꼭 외우셔야 돼요. 알겠습니까? 자, 네 번째 봐보겠습니다. 네 번째요. 네 번째 봐보겠습니다. 네 번째입니다. 자, 네 번째. 네 번째는 어떤 유형이냐? 자, 삼 차 함수가 이렇게 있어요. 삼 차 함수 에프엑스는 ax 세제곱 더하기 bx제곱 더하기 cx 플러스 d 이렇게 삼 차 함수가 있습니다. 삼 차 함수 위의 점, 위의 점에서 접선을 이렇게 그었어요. 예? 접선을 그었을 때 다른 점에서 만나면 이 점이 있지. 이 점이 이렇게 있다고 해봐. 그러면 잘 들으세요. 뭐 이렇게 접점이 알파가 있고 접점이 베타가 있을 때 접선이 다른 이 넓이, 얘를 얘기하는 거야. 얘의 넓이 공식은 어떻게 되냐면 넓이 s는 십이 분의, 잘 들으세요.
삼 차 함수의 최고차항의 계수에 이건 좀 색달라요. 큰 근에서 작은 근을 뺀 거에 네 제곱. 알겠지? 이 공식도 꼭 외우셔야 됩니다. 알겠어요? S는 십이 분의 절대값 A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네 제곱. 자, 그러면 이 형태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죠. 자, 선생님 얘기 좀 해볼게. 자, 해봐봐. 이렇게 있을 수도 있고, 봐봐. 삼 차가 이렇게 있는데, 자, 이렇게 있는데 여기 위에서 접선을 이렇게 그었어. 맞지? 이 넓이 구하래. 그러면 이것도 이렇게 되는 거지. 여기가 베타고 여기가 알파면, 아, 넓이 S는 십이 분의 최고차항 절대값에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네 제곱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고. 이해 갔지? 만약에 삼 차가 이렇게 있어. 어? 근데 여기에서 접선을 그어서 이렇게 된대. 에? 이 넓이 구하라고 그랬을 때도 이게 되는 거고. 맞지? 이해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 위에서 접선을 이렇게 그었어. 그럼 다른 점을 만나고 이 점, 이 넓이를 구하면 이것도 이거고. 넓이 S는 십이 분의 절대값 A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네 제곱. 삼 차와 접선과 이루어진 넓이야. 자, 형태를 잘 보세요. 알겠습니까? 다음 네 가지 거 선생님이 말해준 거 이 네 가지 것만 공식이 가능하고 나머지 것들이 나오면 가장 기본적으로는 윗식에서 아래식을 빼던지 아래 왼쪽식 오른쪽식에서 왼쪽식을 빼던지 이렇게 해서 문제를 풀어야 돼. 하지만 다음 네 가지 게 나오면 계산을 빨리 해야 되니까 이 공식을 외워두면 시간을 엄청 단축할 수 있다 이 소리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외워야 하는 넓이 공식이에요. 이건 반드시 외우셔야 됩니다. 아셨죠? 자, 노트 정리 잘 하시고요. 자, 고생하셨습니다.